자, 농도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이렇게 네모 박스를 친 다음에 맨 위에다가 농도를 쓸 거예요. 자, 문제를 하나 내볼까요? 십 퍼센트의 초점 좀 맞추고, 자, 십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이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의 설탕물, 아까 설탕물이라고 했나? 오 퍼센트의 설탕물 이백 그램이 있었다고 할게요. 자, 이 두 개를 섞으면 어떤 농도의 설탕물이 됩니까? 자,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해볼까요? 맨 위에 박스에다가 농도를 쓰겠습니다. 십 퍼센트. 그리고 어, 설탕물의 양은 삼백 그램이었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오 퍼센트의 설탕물 이백 그램을 더할 거래요. 그러면 맨 위에 오 퍼센트라고 써주시고요. 이 아래 칸에는 이것의 양 이백 그램을 쓰겠습니다. 자, 마지막 박스 여기 안에는 뭘 쓸 거냐면 설탕의 양을 쓸 거예요. 설탕의 양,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느냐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설탕물의 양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했었죠. 따라서 약분하고, 아, 여기는 삼십 그램 있었구나. 자, 두 번째 설탕의 양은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설탕물의 양 이백 해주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십 그램이 되겠네요. 자, 요거 두 개를 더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맨 위에가 농도였거든요. 자, 농도가 십과 오를 더한다? 아니죠. 농도는 그렇게 더하는 게 아니고요. 설탕물 두 개를 더했으니까 일단 삼백과 이백을 더해서 오백이 되었겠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삼십 그램과 십 그램 그대로 더해서 사십 그램의 설탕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새롭게 바뀌는 농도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었죠? 자, 농도라는 것은 전체 설탕물 안에 설탕이 얼만큼 들어가 있나요? 거기다 백을 곱해서 퍼센티지로 표현하는 것이 농도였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기 설탕물의 양은 오백이 있고요. 설탕의 양은 사십이 있는데 여기다 백을 곱한 값이 설탕의 양이 되겠습니다. 약분하고 약분했더니 팔 퍼센트로 변하겠네요. 아, 이 두 개를 섞으면 팔 퍼센트의 설탕물이 만들어지는구나. 자, 이게 첫 번째, 농도가 다른 설탕물 또는 소금물을 섞었을 때 새로운 농도를 구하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